황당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황교안과 나경원은 동물국회 사건으로 소환되는 사람이 공천을 신청할 경우 가산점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동물국회 사건 연루자는 국회법 위반 범죄자 아닙니까? 범죄자에게 공천 가산점이라니 제정신인가요?
이 이야기를 들은 자한당 의원도 고생한 걸 안다는 뜻에서 농담조로 얘기한 것이라고 반응했었는데요. 자유한국당 스스로 생각해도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국민들은 범죄 행위 장려하는 정당, 대단하다. 공천해봤자 의원직 상실인데 코미디 아냐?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감옥에 들어가라, 뒤는 내가 봐주겠다는 조폭 정치라는 비난이 나오는데요. 하기야 당대표는 내란범, 원내대표는 입시비리 상습범으로 지목되고 총 백십 명 의원 중에 오십구 명이 소환 대상자인데 조폭정당이란 소리를 들을만 하죠.
공천 가산점 이야기를 꺼낸 거 보니까 자유한국당이 요즘 심상치 않던데 당근 좀 던져줘야겠다 싶었나 봅니다. 자유한국당이 지난주에도 동원 집회를 했는데 이번엔 별로 동원이 안 됐더라고요. 돈도 다 떨어진 것 같고요.
여의도 옆 대나무숲에서도 자한당 직원이 국감 때문에 밤샜는데 또 전원 참석 명령이 떨어졌다. 오만정이 떨어지네 라며 아주 지긋지긋해 하시더라고요.
자유한국당이 점점 힘 떨어져 가는데 결국 공천 가산점 이야기를 꺼내는 거 보면 자한당 의원들을 더 쥐어짜려는 것 같습니다.
자유한국당의 까라면 까 식의 조폭정치로 자유한국당 사람들도 피곤하겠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은 매우 괴롭습니다. 자유한국당 빨리 없애버리고 싶네요.
이 범죄 수사만 해도 자한당은 해체될 텐데 적폐검찰! 이것들이 참 걸리적거리네요.
내란 음모 눈 감아준 윤석열을 좀 자르거나 특검을 하던가 빨리 조치를 해야겠습니다. 오늘 황당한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시간 사람아 황당한 사람아 제발 이제 그만 사라져 주쇼 주쇼 주쇼. 흔적도 없이.